후쿠시마 제1원자력발전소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는 일본의 나사빠진 계획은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처럼 완전히 인접한 주변국 외에 강력하게 반발을 하는 국가가 없다는 것이 큰 문제인데요. 최근 최신 시뮬레이션 결과에 따르면 멀리 떨어진 국가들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과 달리 제대로 처리되지 않은 오염수는 바다를 타고 태평양을 건너가 영향을 주기에 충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이러한 결과가 전 세계에 경각심을 줄 수 있는 시간이 벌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가 전 총리는 지난해 4월 후쿠시마 오염수를 다핵종 제거 설비로 정화한 물을 바닷물로 희석해 2023년 봄부터 후쿠시마 앞바다에 방류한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는데요. 지난달 31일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의 방류 준비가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일본 정부가 오염수 방류의 안전성에 대한 보증을 받기 위해 국제원자력기구 IAEA에 의뢰한 조사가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 여파로 계속 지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과 중국 등을 포함한 11개국 외부 연구자 등이 참여하는 IAEA 조사단이 당초 지난달 일본을 방문해 현지 조사를 벌일 예정이었는데 이 계획이 연기된 뒤 아직 정확한 조사 날짜가 잡히지 않고 있는 것이죠. 지난해 6월 오염수 해양 방류 실시 계획의 심사를 일본 원자력규제위원회에 신청하려던 도쿄전력의 계획도 6개월이나 늦어졌습니다. 또한 도쿄전력은 오염수를 1km 길이의 해저터널을 통해 해저에 방류한다는 계획인데요. 당초 올해 초 시작될 예정이던 해저터널 공사 등의 착공 시기도 6월로 연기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지 어민단체 등이 오염수 해양 방류에 반대하고 있는 것도 방류 준비에 속도를 내지 못하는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오염수를 처리했으니 처리수라고 부르는 것이 맞고 바다에 버리니까 희석이 될 거라는 것이 일본의 뻔뻔한 주장이지만 완전하게 정화가 된 상태로 방류되는 것이 아니고 버리는 양도 막대합니다. 정화되고 희석이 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방사능 물질에 따라서는 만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면 보관하고 있는 것이 맞겠죠. 그러나 역시 일본은 일본이었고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건데요. 오염수뿐만 아니라 후쿠시마산 수산물에 대해서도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에 대해 워낙 단호한 입장을 보였던 터라 포기를 할 만도 한데요. 아주 시시때때로 기회를 살피다가 RCEP 발효라는 핑계를 잡아 찡찡거림을 시작한 상황입니다. 정말 상종하기 싫은 스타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은 후쿠시마와 인근 현에서 생산되는 수산물의 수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농산물의 경우도 일본 내 출하 제한이 되는 경우 품목 수입을 금지하고 있죠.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수입 규제를 도입한 국가는 54개였고 이후 대부분의 국가들이 규제를 풀었지만 한국은 수입을 계속해서 철저히 금지해왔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국민들의 건강을 해치는 먹거리를 가만둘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꾸준히 이 조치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표했습니다. 일본은 수입을 제한하는 조치를 계속하고 있는 국가와 지역이 있다며 한국도 그중 하나라 안타깝게 생각한다는 입장을 보였죠. 히라사와 가스에이 일본 부흥상 겸 후쿠시마 원전사고 재생총괄 담당상은 후쿠시마현 농산물은 출하 전 철저하게 모니터링해 결과를 공표하고 있고 방사성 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하는 경우 절대 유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원전 사고 이후 수입 규제를 도입한 국가들도 수입 규제를 풀었다며 한국의 눈치를 주고자 했습니다. 수입 규제를 해제한 국가가 많고 일본산 농수산물의 수출액이 증가하고 있다는 통계 등을 근거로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죠. 그렇게 안전하고 맛있으면 자기들이나 실컷 먹을 것이지 그 음침한 속이 그렇게 투명하게 보일 수가 없었는데요. WTO 분쟁 조정을 통해 한국의 수입 규제 조치가 정당하다는 사실이 확인되며 일본은 바쁘게 놀리던 입을 다물어야 했습니다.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출 계획으로 일본산 먹거리에 대한 안전성 우려가 더 커진 상황인데 수입 규제를 풀어야 한다니 자신들이 하고 있는 것이 억지 주장이라는 걸 일본만 모르는 눈치였죠. 이렇게 저렇게 한국을 꼬드겨 보려고 했지만 절대 수입 규제를 철폐하지 않는 한국의 벽을 느끼던 일본은 이제 RCEP를 핑계로 발목 잡기를 시작한 상태입니다. 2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3일 RCEP 비준서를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사무국에 기탁했고 협정문 내 발효 규정에 따라 비준서 기탁일로부터 60일 이후인 1일부터 협정이 발효됐습니다. RCEP는 아세안 10개국과 한국, 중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15개국이 참여하는 다자간 FTA인데요. 우리나라는 일본을 제외하고 아세안이나 중국, 호주, 뉴질랜드와는 이미 FTA를 맺었습니다. 하지만 한일 FTA는 정치적 이슈로 한일 관계가 부침을 겪었고 일본 제품에 대한 경쟁력 부족 등을 이유로 지지부진했는데요. RCEP 발효로 한국은 일본과 처음으로 FTA를 맺는 효과가 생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협정에 따르면 양국은 모두 83% 품목의 관세를 철폐하기로 했습니다. 산업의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10에서 20년 장기간에 걸쳐 관세를 철폐하거나 일정 기간 현행 관세를 유지하다 이후 단계적으로 관세를 낮추는 이른바 비선형 관세 철폐 방식을 적용하기로 한 건데요. 완성차, 기계 등 주요 공산품과 쌀, 고추, 마늘, 사과, 배, 명태 등 농축수산물이 관세 철폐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장기 관세 철폐 품목에 포함되었죠.
그리고 일본 정부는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 RCEP 발표 직후 한국 정부를 향해 일본산 식품 수입 규제 철폐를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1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일본산 식품 수입 규제 철폐는 가장 중요한 과제라며 한국의 수입 규제 조기 철폐를 계속 강하게 요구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한국은 단호박처럼 일절 동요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마스노 장관의 해당 발언을 통상적인 발언이라고 표현하며 협정 발효와 수입 규제의 상관관계가 없다고 확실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꽤나 통쾌한 발언이었는데요. 관계자는 RCEP 발효로 한일 간 새로운 협력 채널이 생긴 만큼 이를 통해 일본 수산물 수입 문제를 해결해보겠다는 취지로 이해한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하나의 채널이 생겼으니 어떻게 나름 활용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는 것 같은데 아닌 건 아닌 거라는 거죠. 또한 일본의 요구가 더 센 때로 여겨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RCEP 5.17조에 따르면 향후 2년간 식품위생 관련 분쟁은 조정검토 대상조차 되지 못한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정인교 인하대 국제통상학과 교수는 일본은 계속 후쿠시마 수산물 관련 요구를 내놓겠지만 우리가 일본의 요구를 100% 들어줄 이유는 없는 것이라며 대일 무역 적자 악화와 수산시장 개방 압력 요구를 모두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보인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나름 몇 가지 카드를 꺼낼 수 있겠지만 한국은 이제 옛날의 한국이 아니고 그 카드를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는 힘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한국 수입 규제에 이렇게 집착을 하는 이유는 일본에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수산물 수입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에 수출을 못하게 되면서 일본의 농수산물 수출에 생각보다 굉장한 타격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RCEP를 핑계로 한국을 흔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이 꼼수도 통하지 않자 기시다 총리는 전직 총리에 돌연 화를 내고 자빠진 상황입니다. 왜 후쿠시마 원전 사고 방사능에 대해 잘못된 정보를 퍼뜨려 편견을 조장한 것이냐며 선배인 전직 총리들을 겨냥하는 팀킬에 나선 것입니다. 지난달 27일 고이즈미 전 총리 등은 2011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폭발 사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갑상선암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내용의 성명을 EU에 보낸 바 있는데요. 기시다 총리는 이게 아주 불만인 듯 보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피폭과 갑상선암 발병의 인과관계를 부인하는 상황이지만 사고 당시 주민들이 관련 소송을 최근 제기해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일본이 RCEP를 핑계로 후쿠시마산 식품을 막지 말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과 반대로 한국은 내부적으로 한 수를 더 떠 수입이 규제된 후쿠시마 인근 식품 외에 그대로 수입되고 있는 일본산 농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갈수록 더욱 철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1년 원전 사고 이후 총 15개 현 지역 27개 품목의 농산물이 수입 중단된 바 있는데요. 혹여나 원산지를 속이고 들어오는 등의 위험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식약처는 아예 수입이 중단된 식품 이외에도 일본에서 수입되는 모든 식품에 대해 매 수입 시마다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기준치 이하 방사능 검출 시 추가 핵종 증명서를 제출 조치하고 있고 제출을 하지 않을 경우 반송을 하거나 그냥 폐기를 해버리고 있습니다. 또한 2020년부터는 주 단위로 일본산 수입식품 방사능 검사 결과를 수입식품 방사능 안전정보에 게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RCEP 발효로 자동차 및 부품, 철강 등 주력 상품과 온라인 게임, 애니메이션, 영화, 음반 등 서비스 시장 개방이 확대되고 해당 분야 한국 기업의 해외 진출이 용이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RCEP 발효 최대 수혜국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RCEP를 통한 역내 교역 및 투자 확대, 경제협력 강화 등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한국과 달리 일본은 RCEP로 한국의 발목을 잡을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떡 줄 사람은 꿈도 안 꾸는데 김칫국부터 마시며 억지 요구를 하고 있는 일본의 행보가 참 미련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